5월 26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12장 14절에서 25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너희는 이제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너희 목전에서 행하시는 이 큰 일을 보라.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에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너희 왕이 다 멸망하리라. 아멘.
왕을 선택할 때 하나님이 간섭하시긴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정을 요구한 것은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마지못해 따라가신 것입니다. 이 점을 지적하시면서 사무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이 14, 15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너희와 너희들이 세운 왕이 하나님을 섬기고 그분의 목소리에 순종하면 잘 될 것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불순종하면 언제든지 너희들을 하나님이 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대원칙을 천명한 후에 사무엘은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실제하심을 보여주는 한 장엄한 장면을 백성들 앞에서 보여줍니다. 오늘은 밀베는 때가 아니냐. 내가 여호와께 아뢰리니 여호와께서 우레와 비를 보내사 너희가 왕을 구한 일 곧 여호와의 목전에서 범한 죄악이 큼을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너희에게 밝히 알게 하시리라. 사무엘이 지금 이 말을 하는 때는 밀을 추수하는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천둥치고 비가 내리면 어떻게 됩니까? 밀 농사를 망치는 것입니다. 그럼 왜 그런 일을 사무엘은 백성들에게 보여주려고 합니까? 백성들이 왕을 요구한 것이 얼마나 하나님을 불쾌하게 한 일인지를 깨닫게 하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왕을 구한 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한 것임을 보여주시려고 밀추수를 망치게 하신 것입니다. 사무엘의 말대로 사무엘이 하나님께 아뢰자 하늘에서 천둥과 비를 내렸습니다. 그러자 백성들은 황급히 자신들의 잘못을 빌었습니다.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비록 반강압적으로 백성들의 회개를 받아내기는 했지만 백성들은 왕을 구한 것 자체가 하나님을 배척한 행위임을 시인한 것입니다. 사무엘은 두려워하는 백성을 진정시키면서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두려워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돌아서서 유익하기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그런데 여러분, 의외로 사람들은 미신에 많이 젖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대개 다른 신을 섬깁니다. 크고 작은 토목공사를 하면 대개 고사를 지내고 심지어 군부대에서 동계훈련을 나갈 때도 안전을 기원하며 고사를 지낸다고 합니다. 사무엘은 마음이 무거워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는 말을 하며 자신의 퇴임 설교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다. 하나님이 자신의 명예를 위해서라도 백성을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너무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도 너희들을 위해 기도하며 너희들을 위해 계속 가르칠 것이다. 나 사무엘도 비록 오늘 은퇴를 하지만은 너희들이 잘 되도록 기도하겠다. 내가 기도하기를 그친다면 그것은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다. 그리고 내가 현직에서 은퇴를 하지만은 너희들이 바른 길을 가도록 가르치겠다며 사무엘은 그렇게 백성을 격려하고 위로하며 그의 퇴임 설교를 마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암몬 족속과의 전쟁에서 사울이 승리를 거두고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공인을 받자 자신의 지도력을 사울 왕에게 위임하면서 왕과 그의 백성들에게 왕정 체제 아래서 어떻게 해야 바르게 사는 길인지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왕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신을 섬겨 안전을 도모하려고 하지 말고 나 하나님을 제대로 섬겨라. 왕이 다스리지만 실제로 왕은 하나님이시다. 세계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백성들은 나 하나님의 얘기를 잘 들어야 한다. 그것이 잘 되는 길이고 사는 길이다. 왕도 마찬가지다. 왕이 자기가 최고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왕도 자신의 왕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해야 한다. 그래야 하나님이 왕을 버리지 않는다. 이렇게 퇴임 설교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당연히 해당되는 말입니다. 정치 지도자도 자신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고 겸손히 하나님을 청종하고 하나님께 복종할 수 있도록, 백성들도 진정한 왕이신 하나님의 리더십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그분의 말씀에 잘 순종할 수 있도록, 그리고 그러한 리더십, 그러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나의 고집을 버리지 못하고 잘못된 선택이나 결정을 했을 때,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양심의 가책을 느끼거나 말씀의 지적을 받을 때 어떻게 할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지금이라도 포기할 수 있다면 포기하십시오. 그러나 바꿀 수 없다면 거기서 하나님의 인도를 다시 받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그것에 대한 좋은 해답이 될 것입니다. 잘못된 선택이나 결정을 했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에 다시 마음을 열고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은 그 가운데서도 자신을 복종하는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잘못된 선택이나 결정으로 인한 대가나 위험도 예상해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저의 고집 때문에 발생한 저의 잘못된 선택 가운데서도, 저의 잘못된 결정 가운데서도 저를 버리지 마시고 계속 말씀하여 주옵소서. 어떻게 해야 이 시점에서 실수를 줄이고 주님의 뜻에 따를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 떨어져 있더라도 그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왕되심을 인정하고 주님의 인도를 다시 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